식사는 하셨어요?
예.
식사하고 오세요? 어떻게 일찍부터 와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도움도 해주고
우리 노인 일자리가 많아졌습니다. 지금 주변에 이렇게 아, 이분이 참 절대로 주변에 절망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전부 여러분들 어르신들 도와드리려고 생각합니다. 걱정 마시고 절대로 절망하시지 않아요.
네, 차에
자, 그래 갔다 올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남태신 도시락 여기 있습니다.
도시락.
어머니. 하나 드시. 어머니 귤 좋아하셔?
나가
키가 없으세요.
안 들리시나? 완전 그럼 완전 드시고 잘하세요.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혼자 사시나? 구십구 세인데 참 근력이 좋으셔.
네네.
그렇지? 그럼 십오만 원 드리면 이십 원.
예.
예, 이게 가스비 이런 거 내기가 좀 되네.
네, 그런 거예요. 해달라고 그래.
덜 안 남아.
이게 약 먹고 그때 때는 젊어서 일했지.
그러면 이자율만, 유방률만 이십.
그렇게 돼가지고 이제.
어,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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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죠.
어이구, 너무 빨리다.
처음은 힘드세요. 생각보다. 이제 위에를 잡으세요. 위에를 잡고, 위에를 쓱 잡고, 아, 네, 네, 네.
좀 나았네.
네.
오케이. 이건 좀 이따가 넣어야 돼. 권투 선수 강정구 선수가 드린 겁니다. 네. 세계 선수.
너무 맛있어요. 금메달처럼 맛있어요.
스포츠 봉사단에서 어, 이렇게 나이 드신 어머님, 아버님들을 위해서 맛있는 짜장면을 만들어서 드시고 또 이렇게 맛있게 드셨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고.
짜장면 주문하신 분들
짜장면 시키신 분!
고맙습니다.
네, 우리 김문수 지사님께서, 우리 저 김문수 경기도지사님께서 우리 짜장면 가져오셨네요.
자, 여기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짜장면 배달하신 분 드립니다. 예, 자, 드세요.
네.
짜장면을 직접 만들어서 어르신한테 드리면서 맛있게 드시는 걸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특히 세계 챔피언들이 많이 오셔서 우리 평촌고등학교 또 배구 선수들하고 모두 같이 힘을 합쳐서 어르신들한테 봉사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추위가 다 따뜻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